안녕하세요. 오늘 초코딸기케이크 만들어 볼 거고요. 또 이 준비물 소개는 따로 안 할게요. 먼저 시트, 이거 시트를 다 만들어줬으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우드락 본드도 되고 뭐 따로 자기가 소스 만들 걸로 하시면 돼요. 지금 막 두 번째 영상을 놓쳤어요. 어우, 아우, 계속 나온다. 뼈가 잘 나오는데 자, 이젠 요지나 이쑤시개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빨간색을 살짝 갈아주세요. 살짝 갈아줬으면 한번 섞어보는 거예요. 어? 이것 좀 안 될 것 같은. 저거 그 올린 게 별로 없어요. 그 작품 중에서. 갑자기 말이 없었어요. 포도로 되는 건 아니겠지?
이렇게 소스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할게요. 어머! 아, 맞다. 오늘 그 토요일 날인데 뭐 영상을 못 찍는다 했잖아요. 음, 그래서 그래도 시간이 조금 남아서 빨리 하는 거예요. 아까도 막 준비물 소개 안 해서 안 한 까닭은 그 이유는 빨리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. 무슨 일이 있어서. 무슨 일이 있으면 저는 아주 빨리 해요. 준비물 소개도, 준비물 소개는 사양하고, 이번에는 진짜 진한 것들도 있어야 돼요. 돼서 이번에는 더 진하게 할게요.
아이고, 오늘 일당 했는데 이모 좋구나. 이모 딱 좋아? 꿀티! 꿀티!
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 그 뭐 여기 이렇게 없어졌어요. 떼가지고 다시 버렸는데 뗄 수 있어요. 네, 떼가지고 버렸는데 진짜 짜증나요. 소스를 쫙쫙 뿌려요. 쫙쫙. 모자라지 않게 있는 힘껏. 근데 이렇게 다 있다니까요, 아직도. 이름이 뭐예요?
너무 진한가 이거? 그쵸 그쵸 맞죠? 너무 진하죠? 어, 안 보여줬는데 진하대. 으악! 이게 뭡니까? <laughs> 아! 고고. 오늘 영상을 망치는 것인가? 저거 아직 초보라. 똥 묻힌 것 같아. 헐 대박. 똥 묻힌 것 같아. 이거 막 딸기 초코, 딸기 초코가 되긴 한데.
뭐해?
시간 다 됐어? 저 시간 너무 많이 오래 했나봐요.
그럼 빨리 가.
이,
나는, 나는 아직도 노래해야 돼.
난 요구르트 하나 먹어.
나는 문 닫고 나가.
어?
빨리!
나 그거, 아, 나 그것도 먹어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문 열어.
죄송. 아, 네가 열어. 저희 동생이 왠지 좀 힘, 심술쟁이라.
요구르트 하나 먹어. 요구르트 하나 먹어.
소스는 사양할까요, 그냥? 그쵸, 사양해야 되죠. 네, 이거 저거 소스는 안 하려고요. 본드가 너무 강력해서. 아, 오도락 본드도 아니고 그냥 본드라서.
밖에서는 술을 조금 먹는데 집 안에서는 더 많이 먹어. 더 많이 먹어. 어, 막걸리는 어, 쌀이라서 몸에 좋다고 마셔요.
<laughs> 네, 그러면,
엄마가 소주 먹으면 몸속에 있는 병균을 확.
그러면 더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본드 있죠. 망친 거를 망친 데다가
와인은 심장에 좋다고 심장에 좋다고.
네, 이렇게 발랐어요. 바른 흔적은 안 보이지만 거미줄 같아요. 엄마야! 네, 이렇게 했으면 빨간색 파스텔을 살짝, 이거 딸기 초코 케이크 맞아요? 아까 거랑 조금 비슷하, 비슷비슷하게 아닌가? 해서 섞을까요? 섞으면 왠지 또 망칠 것 같죠? 자리 좀 옮길게요. 바로 옆으로 왔어요. 여기는 막 여기 이쪽 이쪽 저쪽 저쪽은 좀 닦아야겠어요. 하고 초코딸기를 꽂은 다음 또 준비한 게 있죠. 아, 천사점토도 필요해요. 일부러. 아니면 섞을 판이나 천사점토를 준비해주세요. 아, 이것도 그냥 뿌릴게요. 이렇게 됐으면 지점토냐 아니면 천사점토로 밑에 뭘 깔 거예요. 이걸로는, 이걸로는 안 될 것 같다. 음, 아, 이건 아니지. 내 천사점토로 밑에 뭐 깔아도 되고 안 깔아도 되는데, 네, 그러면 엄마 깜짝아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망친 거라 생각합니다. 하, 포인트 한 조금만 더 줄까요? 그래요. 포인트 줄게요. 어디 포인트 할게. 근데 어, 제가 그렇게 초보라서 제가 자꾸 초보라는 말 많이 하죠? 잘 들렸어요? 제가 초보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한다. 어쨌든 제가 초보예요. <laughs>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어떨 때는 친구가 막 추천을 해달래요. 어! 죄송해요. 실수로 우리 집 천장을 보게 했네요. 아! 네, 포인트 한 개예요. <laughs> 웃기죠? 올릴까요? 마시멜로인데. 일부러 엄마야. 소개는 안, 나 준비물 소개는 안 했는데 일부러 소개를 안 했어요. 맞죠? 아, 일부러 소개는 말 안 했구나. 자, 이렇게. 장식품이라 할 수 있어요. 저 이거 망, 망친 것 같죠? 네, 그럼 이것으로 잠깐만요. 이것으로 초코딸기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. 빠빠이.